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새로 시작된 Welcome to makeup 음, 코너입니다. Welcome to makeup 코너는 makeup 초입자 분들을 위해서 어, 제작하는 비디오로 이미 makeup을 좀 잘 하시는 분들께는 좀 지루한 영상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많은 분들께 음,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자, 오늘은 어, Foundation 편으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네, Welcome to makeup이 약간 진부한 이름으로 짓고 싶었어요. 이 코너 이름을. Welcome to makeup은 그냥 진부하진 않고 유치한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Foundation 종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자 이렇게 리퀴드 타입, 리퀴드 타입의 이런 Foundation이 있고 쿠션 타입, 쿠션 타입의 Foundation이 있어요. 이런 컴팩트 타입의 어, 뭐야, 컴팩트 타, 음, 이런 컴팩트 타입의 Foundation도 있고, 또 제가 가지고 있진 않지만 스프레이 형식의 어, Foundation도 있어요. 그리고 뭐 이런 tinted moisturizer, 보통 틴모라고 많이들 하시죠. 뭐 이런 종류도 있고, 또 뭐 비비크림, 씨씨크림 뭐 많이들 있잖아요. 어, 각각의 특성을 제가 느낀 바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리퀴드 타입에는 음, 조금 다른 종류보다 조금 더 다양한 텍스처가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촉촉한 텍스처도 나오고, 또 벨벳 같, 어머, 또 벨벳 같이 약간 실키하게 마무리되는 Foundation도 있고, 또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Foundation도 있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음, 겨울에는 약간 촉촉한 타입을 좋아하고요. 여름에는 약간 매트하거나 실키하거나 그런 타입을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보통 처음에는 쿠션 타입이 촉촉한 타입으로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여름이다 보니까 좀 매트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거 에스쁘아랑 에스쁘아 비치밤셸 누드 쿠션이랑 에뛰드하우스 진주알 맑은 애니 쿠션, 얘네 둘은 조금 매트한 타입이에요. 그리고 엔프라니 이십삼 호 내추럴 베이, 아, 아니지. 엔프라니의 유브이 에센스 커버링 쿠션. 얘는 그래도 얘네 둘보다는 어, 약간 더 촉촉한 타입인데, 얘네 둘은 내용물이 좀 많이 묻어나와서 열심히 두드려야 되는 반면, 이거 엔프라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에스쁘아나 어, 에뛰드하우스보다 이 쿠션이 되게 단단해요. 그래서 내용물을 조절하기가 훨씬 훨씬 쉬웠어요.
그렇다고 뭐 이런 얘네들이 그 내용물 조절하기 힘들다는 게 아니라 얘네들보다는 엔프라니가 조금 더 쉬웠다는 거. 그리고 제가 가진 리퀴드 Foundation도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엑스트라 모이스트 파운데이션 이십삼 호인데 얘가 지금 국내 브랜드 중에서 가장 어둡게 나온 것 같아요. 이십삼 호 라인 중에. 요즘엔 뭐 이십삼 호인데 이십일 호처럼 나오고 이십삼 호인데 십칠 호처럼 나오고 이러잖아요. 근데 제가 밝은 거를 굉장히 싫어해서 어두운 Foundation을 찾다가 국내 브랜드에서 이 아이오페 슈퍼바이탈을 찾았어요. 그리고 조르지오 아르마니 래스팅 실크 유브이 파운데이션. 얘는 몇 호냐? 사 호네요. 얘는 굉장히 밝은 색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 밝은 makeup 할 때 주로 쓰이는 메-, 어, 주로 쓰이는 Foundation인데 얘는 되게 얇게 말리고 그리고 생각보다 매트한 마무리감이에요. 겨울에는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얘가 생각보다 건조해서 여름에 쓰기는 좋은데 겨울에는 조금 별로였어요. 파운데이션계의 여왕이죠. 에스티로더의 더블 웨어 파운데이션. 얘는 샌드 컬러인데 원래 리뉴얼 되기 전에는 제 피부 컬러는 굉장히 흡사했어요. 근데 리뉴얼 되고 나니까 조금 밝아졌어요. 약간 아쉬운데 그래서 저는 얘 에스티로더 더블 웨어 샌드 쓸 때 이거 로라메르시에 틴모 얘를 써주거든요. 얘가 조금 더 어두운 색상이에요. 얘는 샌드 컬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Foundation을 바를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스펀지, 스펀지도 많이들 사용하시죠? 스펀지, 그리고 브러쉬의 종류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브러쉬, 그리고 뭐 이렇게 쿠션 파운데이션 안에 들어있는 쿠션 퍼프. 어, 이 어플리케이션들의 잠깐 특장점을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스펀지. 얘는 더 페이스샵 건데 보통 스펀지 세척 방법에 이런 거 검색하시잖아요. 고가의 스펀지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유용한 검색어일 수도 있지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스펀지보다는 이런 거 이십 개 이거 삼천 원인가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그냥 사셔서 어, 두 번 사용하고 버리고 새 거 사용하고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스펀지가 세척을 하면 할수록 계속 망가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귀찮아요. 귀찮고 그리고 이게, 어, 세척 후에 제대로 건조가 되지 않으면 오히려 더 안 좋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서 막 세균 번식하고 하니까 그냥 새 걸로 갈아타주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어, 스펀지 양 모든 면이 이렇게 부드러운 스펀지가 있는 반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다란 면들, 이런 면들은 더페이스샵 스펀지처럼 되게 부들부들한 면이고, 그리고 옆면은 좀 끈적끈적하고 찐득찐득한 그런 면이에요. 어, 이 찐득찐득한 면의 사용 방법은 뭐냐? 먼저 이렇게 부드러운 면 있잖아요. 이렇게 부드러운 면으로 어, Foundation을 발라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찐득찐득한 면으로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스펀지를 사용해도 약간 뭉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분크림이나 프라이머나 선크림을 조금 두껍게 발랐을 때 약간 뭐라 그럴까? 이 Foundation이 일어난다고 해야 되나요? 어, 약간 이 스펀지의 구멍 뚫린 모양으로 이렇게 약간 일어나요. 그럴 때는 이렇게 맨들맨들하고 찐득찐득한 면으로 한 번씩 더 마무리를 해주면 그것들이 여기에 달라붙으면서 이게 사라져요. 매끈하게. 한 번씩 정리를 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걸 이 찐득찐득한 면으로 한 번씩 마무리를 해주면 조금 더 밀착이 잘 돼요. 그리고 음, 맨들맨들하게 표현이 되고, 어, 아무튼 이렇게 찐득찐득한 면이랑 부들부들한 면이 있는 스펀지, 그런 스펀지를 로드샵에서 팔고 있는 걸 발견하신 분들은 저한테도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쿠션! 쿠션은 굉장히 여기가 되게 부들부들해요. 진짜 부들부들해요. 얘는 일단 밀착력도 좋고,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사용하시기가 좋아요. 이런 콧망울 부분에는 이렇게 구부려서 톡톡톡 두드려서 해주시면 되고, 뭉칠 일도 거의 없고, 어... 또 뭐 있지? 뭉칠 일도 없고 그냥 가볍게 바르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얘의 단점은 얘도 마찬가지로 아마 얘가 스펀지보다 더 많은 양의 수분을 흡수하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얘도 꼭 일주일에 한 번씩은 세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브러쉬. 브러쉬가 가장 많이? 저는 브러쉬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먼저 뭐 이런 스탬프 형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아무튼 얘는 달토끼 브러쉬인데 제가 makeup을 시작했을 때 이 브러쉬로 시작을 했어요. 결이 잘 안 남고 그리고 별다른 스킬이 필요하진 않은 브러쉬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얘가 약간 Foundation의 양을 많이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되게 숱이 많고 하다 보니까 세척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음, 보통 Foundation을 바르고 나서 한 번 쓰고 세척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얘는 한 번 쓰고 세척을 해야 될 정도로 어, 브러쉬의 모가 항상 이렇게 뭉쳐 있어요. 그래서 얘보다는 그냥 일반 평붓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요즘에는 이거 브이디엘 브러쉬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얘는 어, 이렇게 원래 예전에 쓰던 거랑 비교를 해보면 이건 너무 상했다. 이건 아리따움 브러쉬고 얘는 브이디엘 브러쉬예요. 브러쉬야? 얘는 아리따움 브러쉬고 얘는 브이디엘 브러쉬예요. 둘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음, 아리따움 브러쉬가 훨씬 더 탱탱해요. 탱탱한데 어, 뭐라 그럴까? 얘도 부드럽긴 한데 브이디엘 브러쉬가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얘는 갈라짐이 덜해요. 근데 아리따움의 브러쉬는 갈라짐 현상이 조금 있어요. 어, 그래서 브이디엘 브러쉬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이런 칫솔모, 칫솔 같은 브러쉬가 있죠. 이런 브러쉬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에스쁘아 브러쉬예요. 에스쁘아 브러쉬는 여기가 굉장히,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고 또 이것도 별다른 스킬 없이 결이 잘 안 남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대신에 뭐 이런데 바를 때 조금 꼼꼼해져야 돼서 사실 이 브러쉬로 바를 때는 이쪽 바를 때 손가락으로 두드리고 있어요. 괜찮은데 조금 더 작았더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 브러쉬, 아쉬움이 많이 남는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얘는 에스티로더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브러쉬인데 어, 뭐라 그럴까? 여기가 이렇게 굴곡이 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광, 아, 어떻게 하지? 이런 광대뼈 라인 이런데 되게 잘 밀착이 되고 이런데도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 별다른 공들임 없이 잘 바를 수 있어요. 특히 이런 눈가 있잖아요. 이런데 바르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좀 신기했어요. 그리고 얘의 장, 장점이 Foundation을 많이 먹지 않아요. 진짜 거의 안 먹는 정도? 라서 좋았고 얘는 조금 매트한 마무리감을 주는 것 같아요. 촉촉한 마무리감보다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브러쉬. 얘는 이거 발견한 사람은 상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얘, 제가 이틀 전부터 받아, 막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방금 세척하고 왔더니 갈라졌네? 이거 괜히 지금 세척했네요. 아무튼 이거 화홍붓이에요. 화홍붓 요즘에 이걸로 Foundation 많이 바르더라고요. 근데 이거, 이게 정말 그렇게 효과가 좋을까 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었는데 어, 지금 제가 방금 이걸 세척을 하고 와가지고 이게 마르는 과정에서 이렇게 갈라졌는데 어, 뭐라 그럴까? 얘는 결이 진짜 안 남아요. 결이 안 남고 그리고 되게 매끈하게 되게 잘 발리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미술 입시할 때 화홍붓 써봤는데 음, 왜 이걸로 해볼 생각을 못했을까요? 이게 뭐냐면 굉장히 탕, 탱탱하고 그리고 결도 안 남고 어, 그리고 되게 저렴해요. 이게 얼마, 얼마였지?
오천, 오천 원 안 됐어요. 이게 삼천팔백 얼마인가? 이게 화홍붓 팔 호인데 세척도 굉장히 편리하고 Foundation도 많이 안 먹고 이거는 초보자분, 초입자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Foundation 브러쉬예요. 좀 놀랬어요. 이거 써보고. 카메라 보고 이렇게 혼자 떠드니까 목이 좀 아프네요. <laughs>